안녕하세요. 머리가 떴다. 오늘은 간만에 맨정신에 <laughs> 오가 나왔네요. 말이 꼬인다. <laughs> 아, 진짜 맨정신이니까 이상하네. <laughs> 아, 한잔하기 좋기는 날 바꿔야겠다. 벌써 목요일이네요. 저녁 식사는 하셨어요, 다들? 보자. 변경하고 딴 거 좀 뭐 색다른 거 없나? 없네, 없네. <clears throat> 수영도 있고 짤 사진은 뭐 딴 거 없나? 별거 없다. 됐다. 저래 하자. 많이 생겼네. 없는 게. 한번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간만에 피파 해볼까? 피파 시작하고 hi hi 그거 열기. 네, 열기 열기. 자, 옆으로 가고 작게 하고. 자, 합시다. 뭐지, 왜 자꾸 이게 뜨지? 안녕하세요. 이제 시작하네. 자, 소리 끄고.
응? 방송이 안, 이게 안 되나? 아, 게임은 이제 안 뜨는구나. 아, 왜 이래? 이제 안 되는 건가, 이게? 이런 반전이 있나? 그런 건가? 옆에 다시 갖다 놓으면은, 뭔가 상당히 좀 잘못된 것 같은데요? <laughs> 뭐지, 왜 이러지? 개화면 설정, 디스플레이, 어, 시작, 되나? 아예, 가요, 가요, 가요. 이 모니터 줄을 하고, 그래. 이게 아닌데. 다시 켜야겠다.